자, 전현주님 소개 좀 해주시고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대구 미니 지점의 전현정 주임이라고 합니다. 원래는 동영상 편집만 하다가 지금 이렇게 제가 시승기 같이 이제 후기 같은 걸 남기러 왔습니다.
음,
철저하게 여자의 입장으로.
음, 파헤쳐 보세요.
저는 전문 용어 같은 거 사용하지 않고 <laughs> 철저하게 개인적인 입장으로 타보겠습니다.
음, 그렇죠. 어, 잠깐 출발하기 전에 사이드미러하고 이런 것들은 다 맞죠? 아, 참.
룸미러만 조정하면 되네요.
음, 알겠습니다. 그럼 이제 출발해 보고요.
어, 이거 혹시
일 분 정도 있다가 하면 안 되겠나?
음, 네.
지금 전현정 주임은 보통 운전하는 스타일이 뭐 어떤 스타일이라고 볼 수 있어요?
저는 살짝 음, 좀 속도 내는 걸 즐기는 편이고, 속도를 이제 굳이 많이 내지 않아도 이런 커브길에서는 이제 브레이크 안 밟고 그냥 이렇게 좀 슬립 나는 거를 즐기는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 음.
제가 운전을 좀 조용조용히 하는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.
그러면은 지금 이제 또 지금 저희 시승 차량을 가지고 이렇게 고갯길을 운전을 해보면 그 질감적인 부분들이 좀 확연하게 차이가 날 수 있겠네요. 지금 직접 타는 차랑 비교를 해본다면.
제가 지금 타고 있는 차랑 이제 이거랑 비교를 해보면은 조금 더 빨리 받쳐주는 느낌? 그러니까 밟았을 때 반응이 조금 즉각적으로 오고, 이제 코너링 시에 제일 좋은 거는 이제 이 버킷 시트 때문에 몸이 움직이지 않는다는 점.
네. 아, 그렇죠. 아, 그게 중요하죠.
일단은 그리고 이런 고갯길에서 어느 정도 즐기기 위해서는 본인의 차를 얼마나 믿고 있느냐가 저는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,
아, 맞아요. 정말 중요한 말이에요.
제가 이제 고속도로에서 이제 급정거를 미니를 타고 시승 가다가 한 적이 있었는데, 차체가 많이 흔들렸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차량 자세 제어 시스템이 즉각적으로 좀 반응을 해줘서 그 이후로부터 더 믿게 된 것 같아요.
음. 이게 더군다나 저번에 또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. 전주임이. 지금 저희 차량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터보가 달려 있잖아요.
네.
음, 트윈 터보가 달려 있는데, 아, 정확하게는 트윈 스크롤 터보죠.
그렇죠.
어, 이게 생각보다 이 터보렉이 좀 짧다.
음,
아, 어, 터보렉이 좀 짧다라는 얘기 있어요. 왜냐하면 이제 일반 디젤 차량들은 기본적으로 이제 터보가 달려 있지만, 어, 가솔린 차량들은 뭐 자연 흡기라든지 터보가 있으면서도 터보 있는 차량은 특히 이제 터보렉이라는 게 있죠.
그렇죠.
음. 근데 저희 차량은 생각보다 터보렉이라는 그런 이제 시간차가 조금 짧다. 어.
제가 여기 차를 타기 전에 이제 어, 쉐보레 이제 트윈 터보 달린 차량을 원래 운행을 했었는데, 걔도 이제 저희 차는 뭐 이천 씨씨지만 아무래도 이제 그 천오백 씨씨 트윈이라고 해도 조금 답답하거나 아니면 이제 오히려 터보렉이라고 하는 거를 이제 좀 직접적으로 느껴질 정도로, 그냥 제가 솔직히 이게 레이서도 아니고 차를 좋아하긴 하지만서도 그래도 일반인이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있었다면은, 얘들은 살짝 정말 미세한, 미세하게 뭐 이렇게 급가속을 했을 때 그래도 한 밟는 대로는 따라와 주는 것 같아요.
음, 네. 네. 음, 맞아요.
내가 원하는 만큼.
좀 짜, 그러니까 이제 보통 엔진 마력에서 휠 마력으로 가는 부분 중에서 이 마력 손실 부분이 있기 마련인데, 어, 미니는 그런 손실률이 가장 적다라고 볼 수 있고, 그만큼 어, 빠른 구동력을 좀 선사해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, 고객들한테.
네. 제일 좋은 거는 코너링에서 이제 저희가 뭐 차의 바퀴 간의 거리가 멀기 때문에 좀 코너링 시 안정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다른 차에 비해서 일단은 차체도 낮고 이제 뭐 휠 베이스라고 하죠.
맞아요.
차 바퀴 간의 거리도 멀기 때문에 음 근데 저는 이제 미니 전 차종을 타봐도 쓰리도어만큼 이 느낌을 잘 표현할 수 있는 차는 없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라서 가장 이제 좀 운전하시는 걸 즐기시는 분들, 꼭 굳이 뭐 레이싱이나 이런 게 아니라도 요새는 여성분들도 운전을 많이 즐기시잖아요.
음, 음, 맞습니다. 그렇죠.
제 고객님들 중에도 제이씨더블유를 구매하시거나 S를 구매하시거나 하시는 여성분들이 굉장히 많아지는 추세인데요.
네, 그렇죠.
그런 분들이 딱 진짜 공도와, 아, 공도에서 조금 더 즐겁게 탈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음, 음, 그게 좀 제일 적합할 것 같아요. 왜냐면 레이스, 레이서처럼 이렇게 이제 격한 주행을 하시는 분들이 실제 저희 미니 차를 구매하는 대부분의 소유들이 아니거든요.
음, 그렇죠.
네.
솔직히 이제 미니가 직진 구간에서 뭐 제로백이나 이런 차량, 이런 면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뭐 씨씨나 아니면 마력이나 이런 게 조금 부족할 수도 있지만 저는 공도에서는 직진할 일이 크게 많지가 않아요.
음, 맞아요.
특히 시내도로에서는. 그, 그런 부분에서 보면은 오히려 이제 조금 더 이제 코너링을 즐겁게 탈 수 있는 차량, 아니면은 이제 주차하기가 좀 편리한 차량, 고성능이지만은 예쁜 차량, 음, 그런 차가 이제 라이프 스타일에는 조금 더 맞지 않을까, 이제 일반적인 사람들의.
음, 그렇죠. 음, 지금 여러 이렇게 이제 고객길을 왔다 갔다 해봤는데, 뭐 지금까지 느낌은 좀 어때요?
지금까지는 확실히 이제 저는 이 길을 자주 오는 길이라서 한 번씩 밤에 드라이브도 오고 이러는데 제 차로 왔을 때보다는 확실히 코너 구간에서 받쳐주는 게 딱 안 밀려 나가도록 차 바퀴가 딱 잡아주는 느낌? 그 느낌이 가장 큰 차이점이고요. 그리고 이제 뭐 고갯길이 여기가 사실 경사가 약한 편은 아니에요.
음, 그렇죠.
근데 이제 여기 올라올 때도 밟았을 때 뭐 사실 늦다거나 이런 느낌은 전혀 받지는 못했거든요.
오늘은 가창 헐티지에서 미니 쓰리도어 S 하이트림 시승기를 이렇게 촬영해 보았고요. 어, 백문이 불여일견입니다. 고객님께서 직접 미니 대구전시장에 방문하셔서 어, 차량 상담도 받아보시고 시승을 해보시면 이 느낌을 다 온전히 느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시승 신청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이제 댓글을 남겨주셔도 되고요. 어, 아래쪽에 이제 시승 신청 링크가 있습니다. 그쪽으로 해주셔도 됩니다. 어, 그럼 오늘은 이쯤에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